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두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아주자, 아주자동차 대학에서 열린 바로 이천이십일 시즌 플래티엄 윈도우 필름 맥스파워 짐카나 페스티벌이 지난 사일날 사 라운드로 개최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대회에서는요, 챔피언 벨트 삼, 삼 연속 방어에 성공한 박민규 선수가 마지막 방어전을 남겨두었으며, 다음 라운드에서 타이틀 방어하면 챔피언 벨트는 박민규 선수에게 평생 귀속되며 명실상부 대한민국 짐카나 최강자로 군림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국내 최초로 모터스포츠 학과를 개설하고 모터스포츠 관련 전문 교육과정을 개설한 아주자동차 대학은요, 지난 십일 년간 팀 맥스파워 협업을 통해 선진국의 다양한 모터스포츠 문화를 소개하고 알리는 데 노력, 노력을 해왔습니다. 또 자동차 산업을 또 활성화하는 모색하는 의미들, 의미 있는 시간을 또 가졌고요. 어, 행사를 주관한 아주, 아주자동차 대학의 모터스포츠 학과 박상현 교수는요, 지난 십 년 동안 아주자동차 대학과 팀 맥스파워는요, 저변이 좁은 국내 모터스포츠 산업 환경과 열악한 인프라로 인하여 지속되어 못하며 못하던 짐카나와 드리프트와 같은 생소한 모터스포츠 종목을 일 년 내내 접하고 배울 수 있는 모터스포츠 대회와 축제의 장을 제공함으로써 모터스포츠의 명맥을 이어올 수 있었, 있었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슈퍼레이스가 다음 달에 드디어 관중을 입장한다고 합니다. 어, 이 라운드가 사실 칠월 십일 날 강원도 인제 스피드에서 열린 나이트 레이스로 진행이 되는데요. 바로, 어, 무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최종전으로 이후 약 일 년 구 개월 만에 서킷에서 팬들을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이트 레이스로 열려서 예정이라서 관중의 기대가 크고요. 나이트 레이스는 화려한 비트로 치장한 경주 차량들이 서킷을 밝혀 대낮의 레이스와는 사뭇 다른 볼거리와 매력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네, 티켓이 예, 예스이십사를 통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방역수칙상 티켓을 좌석을 지정해 예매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강원도는 지금 일 점 오 단계가 시행되고 있어서 어, 삼십 퍼센트까지만 입장을 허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만 명가량이 지금 관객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과거를 돌이켜보면 티켓 예매하기 위한, 위해선 지금 빨리, 어, 예매를 했, 해야 하고요. 현장에서 티켓을 예매할 수 없고요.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현장에서 관람하는 나이트 레이스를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선물 꾸러미를 증정할 예정이라고요. 더불어 팬들을 위해 준비한 경, 경기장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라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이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생활화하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